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인내와 노력의 힘, 노르웨이 라면왕 이철호입니다. 빈털터리 전쟁고아로 43번의 다리 수술을 받으러 노르웨이로 간 한국인 이철호. 하루 한 끼 물에 불린 새 먹이용 빵이 유일했을 만큼 가난했고 혼자서는 걸을 수도 없을 만큼 불편한 몸을 가지고도 그는 나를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들이 배고파하지 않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 라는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배고픔과 어려움은 이철호에게 요리사라는 꿈을 꿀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는 노르웨이에서 혼자 살아가면서 식당의 청소, 접시 닦기, 호텔의 벨보이, 화장실 청소 등 닥치는 대로 일을 하다가 주변 이웃들의 도움으로 요리학교에 가게 됩니다. 나중 새로 개발된 라면 수프는 노르웨이인들의 마음을 차차 돌려놓았고 라면 3박스로 시작한 사업이 연간 8천만 개 이상의 판매고를 올릴 정도로 큰 호황이 일어났습니다. 지금은 노르웨이 라면의 대명사가 되어 미스터 리는 라면, 모두들 미스터 리 주세요 말하면 라면을 줄 정도로 하고 합니다. 노르웨이 현지 시장에서 95%의 점유율을 보이고 노르웨이 전역에서 2007년 한 해 동안 2,500만 봉지의 라면이 팔릴 정도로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이철호는 모국인 한국을 알리기 위해 라면 봉지에 라면의 맛을 한글로 표기해 팔고 있다고 합니다. 머나먼 나라 노르웨이에서 마침내 총리보다 더 유명한 사람이 되어 노르웨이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실린 국민 영웅. 그의 책 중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구름 없는 태양은 사막을 만든다.
그렇습니다. 사막에는 구름이 없기 때문에 메마른 땅이지만 구름, 실패, 시련을 통해 성공에 다다를 수 있었던 것을 표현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그렇듯이 그저 그냥 되는 것은 없습니다. 불로소득은 스스로 소멸되기 마련입니다. 땀의 대가로 되는 일이야말로 가장 값진 것입니다. 세상은 희망을 가진 자의 것이요, 꿈을 꾸는 자의 것입니다. 실패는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하지 못했음을 깨닫는 것은 몇 배 더 고통스럽습니다. 동기부여 전문가 앤드루 매튜스의 말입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의심하지 마십시오. 초등학교 졸업이 전부였던 이철호도 해냈습니다. 너무 늦었다 자책하지 마십시오. 52세에 처음 라면 사업에 뛰어든 이철호도 해냈습니다. 세상이 내 뜻대로 안 된다 한탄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43번의 다리 수술 끝에 혼자서는 걷지도 못할 만큼 중한 장애를 가진 빈 털터리 신세인가요? 현실이 비루하고 비참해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노력과 인내의 힘이 만든 라면왕 이철호처럼 말입니다. 모두가 좌절했을 때, 모두가 절망했을 때 서두르지 않고 나아가는 담쟁이처럼, 함께 손잡고 벽을 오르는 담쟁이처럼, 결국 벽을 넘는 담쟁이처럼 절망을 극복하는 담쟁이의 생명력과 의지를 봅니다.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삶의 의지를 봅니다. 삶은 내가 만들어가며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대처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안 되겠다 싶어서 포기해버리면 그런 삶이고, 마지막으로 딱 한 번 더 일어서 보자 한다면 끈기 있는 삶이 됩니다. 인생의 주인은 바로 저 자신입니다. 오늘 방송의 핵심은 인내와 노력의 힘이 만든 노르웨이 라면왕 이철호였습니다. 나와 당신이 딛고 일어서야 할 장애는 무엇입니까? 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